나도 랜덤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야, 폴? 에반데? <laughs> 나 얘 붕권도 제대로 못 쓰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 왼손이었나, 붕권이? 슬라이드 왼손인가? 아이고, 아이고. 어우씨, 어우씨. 곰은 사람을 찢어. 아야, 아야. 아, 와, 안 되겠다. 와, 이게 죽네? 야, 또 잠깐, 잠깐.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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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아, 6, 2, 3. 왜 안 되나? 왜 붕권이 안 나가나? 가자. 와, 연어패기. 와, 이거 이렇게 되면 내가 지는데? 와. 와, 5초 남기고. 캬. 와, 아, 뒷발차기. 와! 아이고, 아이고. 와! 과연? 아니! 에바! 와! 이건 봐준 것 같은데? <laughs> 음악 어떠세요? 신나셔요? 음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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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갑자기 뭔 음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써. 그러면은, 디페님이랑 1시간 놀고, 풀메 잠깐 하도록 할게요. 네, 노래 신나죠? 왜 렉 걸리냐?
철권 양발 봉인.
잠깐만, 이거 누구 양발 봉인을 할 건지도 적어줘야 돼. 누구 양발, 누구 양발?
루루벨.
루루벨? 아유, 씨. 이 악마 같은 녀석. 루루벨 이제 양발 없이 알리사로 싸워야 하다.
아트는 상관없는 거겠지? 이건 상관없는 거지? 나는 발키를 누른 건 아니니까. 아싸, 막은 것 같은데. 하! 벌고 싶어요. 아직 근데 게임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2,000 벌고 싶은 게 아니구나. 이거 2,000 일단 받은 거지. 양말을 그냥 지금 묶인 거지 그냥. 큰 건데도 알리사기 때문에 그나마 톱으로 톱질로 어떻게 가능한. 아우, 잘렸어 방금. 아! 설마 설마. 와! Wow! Great! 아, 또래야? 와, 이거 죽겠는데? 이거 사나? 아, 찔끔 살겠다. 살긴 살겠다. 하! 이건 이겼다. これでラストです! Great! やりました! Yes! 이겼다! 야, 나 그래도 알리사 드는 건 좀 아닌가? 이제 발은 사용해도 되는 거죠? 라운드가 끝났기 때문에 다시 발도 쓰고 열심히. 근데 이 사람 지금 카즈야야. 어우, 야, 내가 이거 진짜 그냥 개처맞겠는데? 시즌 1 선물이라고? 그래? 어우, 야오. 와, 개 아프네. 와! 준내 아파. 아우, 야오. Yes. 와! 조신이 노르나!
와, 씨. 아니, 나 근데 나 궁극기 썼는데 왜 안 나감? 씨? 1라운드라도 이기고 싶었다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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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와! 이거 진짜 개잘했다. 그 delay 있어서 그런 거라고? 아, 그래? 하나신이 날았나. 와, 아픕니다. 굉장히 아프군요. 이제 막.